노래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왕자님 잠깐 이제 계속 저기 땀을 조금씩 이제 흘리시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그래도 얼굴을 만지셔가지고 잠시만요.
네.
이거 헤어스타일 이렇게 해가지고 예.
아, 감사합니다.
지금 땀이 지금 막 잠시만요.
네.
괜찮나? 예, 아, 좀 어떻게 괜찮아요? 지금 여기 스타일리스트님 괜찮은 거예요?
네.
어떻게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예. 예, 이게 수건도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예.
네, 네. 네.
왕자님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알겠습니다.
안 필요해도 제가 올라올 거긴 하거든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를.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실장님! 실장님!
네, 저 찾으신 건가요?
아유, 실장님 찾아.
아, 저, 예.
아이고.
어머, 이거 뭔가 되게 귀한 것 같은데.
선생님, 이거 한 번만 들어주세요.
아, 예, 예. 예.
아유.
오! 오!
우와!
와!
우와!
와, 대박! 와! 얼마나 도대체!
우와!
와!
감사합니다.
제가 잘 아, 그래요?
이게 들어가셔도 돼요. 네.
와!
아니, 아니야. 처음 약속이 있는데 저기 가서 쳐요. <laughs> 한 공연 전 아무크. 여기, 여기! 환장하겠네, 진짜. 아니, 저기서 쳤다고 저. 왜 그러지? 아유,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고.
지금 저희 하신 분은 양말이나 가져가세요. 저거 지금 어떻게 처리할지 계속 양말 얘기 나오고.
말 나온 김에 저 누구 행 뽑아.
아, 진짜 뽑을까요? 잠깐만, 잠깐만. 내 양말 갖고 올게. 네, 내 양말 갖고 올게. 좋다. 참고로 근데 이거 왜 기겁을 하셔? 참고로 이거 얼마 안 신었어요. 왜냐면 오늘 아침에 숙소에서 나와가지고 신은 건데 기념 삼아서 한 번 더 잠깐 신었다가 이렇게 신었다가 드리도록 할게요. 한 짝만 열심히.
나 진짜 뽑는다.
네, 진짜 한번 뽑아주세요. <laughs> 제가 두 장 뽑았는데.
어차피 양말 두 개잖아요.
아, 양말 두 개. 그러면 여기 해야겠다. 예. <laughs> 예, 두 분 축하드립니다.
세상에, 왜 지금 다 같은 마음으로 세상에 나만 아니야.
저기 200번대 손 들어봐요. 200번대. 210번대.
215번 나와봐요. 향숙이 누나 어디 있어요? 향숙이 누나, 향숙이 누나. 빨리 손 들어! 왜 손을 안 들어? 향숙이 누나 어디 있어? 저기 있어? 양말 벗겨가! 아유, 농담이에요. 농담이고, 농담이고.
네.
아, 어떻게 또 양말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한 번 더, 한 명 더 있어요. 근데 보그 누나. 보그. 102번. 보그 누나, 예. 자, 이 두 분.
양말 안 줄게요. 그냥 손 드세요.
아, 예. 양말 안 드릴게요. 어떻게 양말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두 분 나오세요. 예. 예. 두 분. 향숙이 누나 나와, 괜찮아. 양말 안 준다니까. 예. 아, 양말 안 줄게요. 이거 드릴게요. 왜 못 믿어? 그러면 이거 같이 얹어주면 되잖아.
네, 축하드립니다.
난 모르겠다. <laughs> 저기, 나 몰라, 난 몰라, 이제. 나 몰라. 나 몰라. 버리던지 말던지 마음대로야. 난 몰라. 예. 우리 왕자님 지금 굉장히 고생하셨는데, 예. 아, 잠깐만요. 아이고, 이거 앉아 계셔, 앉아 계셔. 약간, 영감.
<laughs>
뒤에, 아유, 죄송합니다. 예. 약간 갑돌이의 갑순이. 예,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어? 그러니까 형이 뽑아서 가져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형이 뽑아서 갖고 가면 되잖아요. 자, 우리 이사님 장가 보내야죠.
살짝 엉덩이 봐라.
저도,
새로운 실장님이에요. 아이고, 잘 썼습니다. 저기는 늙은 실장님, 젊은 실장님. <laughs> 늙은 실장님 좋으세요? 늙은 실장님 5일날 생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만으로 39인가? 이제 내일 모레면, 아, 40이 아니구나. 39, 어? 뭔 소리 하는 거지? <laughs> 네, 이제 내일 모레면 40을 이제 장가를 가야 되는데 혹시 딸 남는 거 없으세요? <laughs> 예? 아니, 실장님 그렇게 크게 안 바라고 뭐 그냥 여자면 된다고 하세요. <laughs> 아유, 빨리 보내야 되는데 요즘에 같이 이렇게 집을 이렇게 많이 생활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안방에서 자고 실장님이 거실에서 자는데, 근데 거실이 더 편해요. 왜냐면 TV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소파도 넓은 거 있기 때문에 거실 편한데, 하여튼 내가 내 말 끝까지 들어보세요. 내가 안방에서 자고 이렇게 거실문을 딱 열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호레비 냄새가 나요.
이제 보낼 때 됐어. 그 냄새는 옆에 이렇게 와이프가 없으면 난다고 하더라고요. 와이프 있어도 나는 냄새예요? 안 나요? 그래, 세상에 이게 생물학적으로 어쩔 수 없는 구조인 것 같아. 빨리 가야겠다. <laughs> 신나는 거.